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tv BJ 라오 고추라 합니다. 예, 제가 오늘 먹을 거는 허니 꺼리리릭 바사삭 치킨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비주얼은 그 시기 바사삭이랑 거의 다를 게 없고, 여기에는 꿀소스가 자지될 뻔했네. 자, 여기에는 허니 꿀. 여기다 찍어 먹으면은 그냥 한 그릇 뚝딱 리얼 밥도둑. 알겠습니까? 예. 정해. 뿡이 안녕. 가격이요? 저는 순살로 시켜서 2만원이요. 예. 맛없게 생겼다고? 그래서 너 처먹어보면 이제 말 다르지, 이거 이제. 아, 혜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소리 오진다고요? 그래요? 존나 맛없을 것 같다고? 야, 개빡추, 너 한번 시켜 먹어봐. 진짜로 너 이거 진짜 한번 그냥 이제 꿀 한번 찍고 그냥 이 혓바닥에 그냥 이렇게 살짝 갖다 대면 너 진짜 한 그릇 딱 리얼 밥도둑 이라니까 진짜로? 그리고 여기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 얼마나 딸딸한지 몰라. 바삭하지도 않는데 왜 바사삭일까요? 아이, 그냥 바사삭이라고 쳐요 그냥 님들. 아, 참 진짜로. 근데 카레 맛이랑, 뭔 소리야? 고추 바사삭보다 맛있냐고? 나는 고추 바사삭보다 맛있는데? 야동 어디 사이트에서 보냐고요? <laughs> 양밀이네. 아직도 사이트에서 보냐? 다운받아서 봐야지, 이 새끼가 이게. 네, 순살이에요. 추천과 절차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호일? 이거 계란. 화장하면 여자보다 이쁠 것 같다고? 그래? 나 우리 동네에 나보다 이쁘게 생긴 애 많아. 진짜로. 여자들이 좀 문제가 있지 남자들은 다 이쁘고 잘생겼어요, 님들. 아이씨. 지금 BJ 라오님께서 밥을 먹고 있는데요.
오파차 뽑았다. 널 박으러 가. Baby let's motel. Hey 빨리 빨아. 어서 들어가. 달리자. 어떤 채비든 괜찮아. Baby let's ride. Hey. 밖에 모르겠어요, 저도. 아, 맛이 있어. 나머지 소스 여기 있어. 태양님 안녕하세요. 아. 여장하고 먹방하면 겁나 식구라고? 왜? 어느 지역이냐고요? 여기요? 그러게요. 어느 지역이라고 딱 그렇게 말할 수가 없네. 아, 그래요? 채영님 안녕하세요. 토크방송도 좀 많이 봐줘요, 님들. 너무해요, 진짜. 코가 멋지다고요? 나 코 겁나 커요. 라오 형, 지금 먹고 있는 치킨이 뭔가요? 허니 커리리 바사삭 치킨 시사스쿤. 이제 소스를 한번 바꿔볼까? 라오빠 치킨 이름 뭐예요? 허니 커리리 바사삭 치킨. 알겠냐? 어? 알겠냐? 어? 오빠 오늘도 고추 바사삭? 아니 아니, 오늘은 거시기 바사삭 아니야. 아씨, 족될 뻔. 예. 뒤질 뻔 봤어요 방금. 어우, shit the fucking. 예. 와, 족될 뻔 봤어요 진짜. 어우 씨발, 잇몸 다 까질 뻔했어요 진짜로. 예. 와우, 뷰티풀. 예. 진짜로 방금 뒤질 뻔 봤거든요. 잇몸 진짜 다 까질 뻔했어요 진짜로. 예. 크리스마스 때 방송하냐고요? 네, 여자친구도 없는데 뭐 해야죠. 뭐 꼬면 여자친구 해주던지. <clears throat> 됐다. 읽고 있는 거 맞냐고? 읽고 있잖아. 보랭이 안녕? 오치동 꼬맹이님 안녕하세요. 님들 커블링이 왜 커블링인지 알아요? 모르죠. 마블링. 미안. 네, 제가 원래 좀 개드립을 좋아해요, 님들. 예, 설렜다. 꼬우면 여친 해주래. 꼬우면 해주던가. 불만 있냐? 치킨 중에 뭐가 제일 맛있음? 누나요.
2002님 안녕하세요. 라오야 수액 피스 해줘. 스티브 피스. 존만한 거. 예. 여자 눈, 코 중 어디 이쁜 게 좋아요? 가슴이요. 예. 장난이고. 그냥 얼굴이 전체적으로 이뻤으면 좋겠어요. 예. 혼자 먹기 양 많아. 너가 돼진 거야. 컵은 그냥 카레 맛. 어허이. 우리 12시 넘었는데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입이 넓다고요? 네, 키스도 잘할 수 있어요. 시스타 보라 스타일 좋아하냐고요? 시스타 보라? 시스타 보라가 누구야? 통통 날씬, 날씬. 아, 너무 묻었어요. 핥아주세요. 수지 좋아해? 물론 김수지. 몰라, 나도 누군지. 여자 키 158 작아요? 아니, 큰 거죠. 예, 제가 키가 173인데. 만약에 얼굴이랑 몸매 같은 거 진짜 이쁜데 인성 쓰레기인 사람이랑 얼굴은 진짜 못생겼는데 인성이 착한 사람을 선택하라면 누구 선택할 거예요? 얼굴이 인성 쓰레기고 얼굴이 이쁘고 인성 쓰레기요. 왠지 알아요? 그 인성을 보여줄 즉시에는 바로 flying knee kick을 갈겨버리고 헤어지자 이럴 거거든요. 예. <clears throat> 김치년은 맞아야 돼요, 님들. 예, 제가 한 두세 번 당했거든요. 진짜. 예, 그 돈을 모았더라면, 씨. 멍멍이? 그냥 누워있어. 아, 님들 추천 좀 해줘봐요. 예? 추천이랑 즐겨찾기 좀 해달란 말이에요. 응? 안 뻑뻑해. 아, 밖에 이상한 애들이 좀 많네요. 12시 넘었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김치녀라도 사귀는 게 어디예요, 그쵸? 너 사귀고 와. 너 집안 부도날걸, 그러면? 김치녀 만나기 싫어, 나는 이제. 병신 새끼인가, 진짜로?
아, 뭐라고 해요, 밖에서. 아씨, 안 돼요. 제가 쫄은 게 아니라, 절대로 집으로 찾아올 것 같아서가 아니라, 그냥, 예, 술에 좀 만취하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보내드리는 거예요, 님들. 아우, 씨. 그냥 바로 빠꾸 없죠. 타타타. <clears throat> 빨리 여러분들 추천과 질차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맞아. 술 먹은 사람은 건들면 안 돼. 뭐, 근데 만약에 뭐 술 먹은 사람이 날 건드려서 만약에 그랬으면은, 바로 그냥, 딱 앞에서 딱 이제 가드를 딱 잡은 다음에, <clears throat> 힙합 스웩 박짝짝 하면은 바로 다 도망갑니다, 님들. 예? 자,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알겠죠? 예. 그러기 때문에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알겠죠? 예? 라온이 저거 가격 좀. 순살로 2만원. 수원 오늘 칼 난도질함 피망에서. 나 페북에서 봤어. 굽네 치킨 추천 좀 해달라고? 고추 바사삭. 그 다음에 이거. 난 바로 그곳을 찰 거야. 술 먹었는데 집에 곱게 갈 것이지. 왜 그래요? 예, 너무 아파요, 진짜로 그건. 우리 방 왕따 형 닮았어요. 맨날 돈 뜯을게요. 너 신고. 아. 칼 난도질한 새끼 서든하다 헤드 연속으로 3번 털리고 부들부들해서 옆에 있는 애 정수리한테 긁은 듯. <laughs> 오래. 다른 이유가 있었겠죠. 아, 추천 감사합니다. 김어띠 고마워요. 힙합 스웩 박수 짝짝 머니야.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머니야. 아, 요즘에 왜 이리 배부르지? 존나 왜 이리 조금밖에 못 먹겠지 요즘에는. 여자친구한테 있으면 여자친구 잘해주죠 당연히. 저는 퍼주려고 하죠. 예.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녹화를 종료.